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그중에서 또 루나클래식 이야기 오늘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crypto 시장, 뭐 오늘은 분위기 좋죠. 오늘은 또 좋은 분위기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들 또 밈코인들의 좀 강세 것들 많이 보이고 있죠. 계속 더 좋아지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비트코인은, 코인은 네, 그냥 빠졌다고 해야 되나요? 보합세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이런 정도의 모습, 이 정도의 수준으로 계속 이어져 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차트고요. 비트코인은 혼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뭐 하는데, 뭐 비트코인은 따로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네, 비트코인 걱정하는 게 제일 시간 낭비니까요. 그리고 유에스티씨와 루나클래식도 여전히 어, 비트코인만큼 이렇게 큰 낙폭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진 않지만, 아무튼 현재 상황에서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제 말씀드렸듯이 루나클래식이 지금 <clears throat> 이렇다 할 뭐 독자적인 새로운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지는 못하죠. 그런 상황이고, 루나클래식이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큰 움직임들 보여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또 많은 또 crypto 시장에 새롭게 진입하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신규 자금들이 또 유입이 되면서 루나클래식이 사람들에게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분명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네, 그리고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부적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 미스터 다이아몬드, 미스터 다이아몬드가 베가스를 정면으로 저격을 하고 나섰던 그런 인플루언서죠. 근데 이제 베가스는 뭐 분명히 이 뭐 투표 상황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베가스에 대한 인지도나 이런 거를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베가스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것에 다들 동의를 하고 공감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미스터 다이아몬드는 좀 한 발 더 나가서 이제 베가스가 지금 이번에 그런 멘트 한번 잘못한 것도 잘못한 거지만 과거에 잘못했던 일들까지 이제 끌어내오고 있습니다. 클래식 커뮤니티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볼게요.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에서 일어, 일어나서 어, 테라레블스에게 책임을 묻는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년 반 동안 그들은 루나클래식 커뮤니티를 조작하고 거짓말하고 이용했으며 이제 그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당황해하며 루나클래식 라이브를, 라이브의 신용을 떨어뜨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찾으려고 하지만 모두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책임을 물, 물어야 합니다. 하면서 어, 뭐 네블리오랑 테라레블스 그 관련된 이슈들부터 해서 정말 옛날 얘기죠. 뭐 다양한 이야기들, 뭐 베가스 관련된, 베가스가 연관돼 있었던 그런 모든 상황들을 다 이제 끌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따지면은 네, 어, 온전한, 온전한 그런 조직이나 온전할 만한 사람이 잘 없죠. 과거에 다 실수로 잘못 이야기할 수도 있고 지금 현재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맞겠죠. <laughs> 과거에 잘못했던 것까지 다 싸잡아가지고 이야기를 하자면은 이야기가 좀 너무 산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미스터 다이아몬드는 일단 베가스를 아주 저격하고 나서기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전체 crypto 시장, 아예 crypto 시장에 그런 큰 변화, 큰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 이런 형태의 이런 차트 분석들 많이 보셨죠? 이런 비슷한 모양 나타나기만 해라. 그러면은 바로 올라간다고 내가 돈 해먹는 <laughs> 소문을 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차트 분석 방식인데, 네, 요것도 좀 지금 일단 이, 이런 차트 분석도 마찬가지고 또 이런 어, 테라레블스를 이제 저격하는 이런 글도 마찬가지고, 중요한 거는 너무 너무 미래를 너무 아직 다가오지도 않은 그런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패턴이 과거에 있었던 패턴이었기 때문에 똑같이 이런 패턴이 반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런 것들로 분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정 뭐 분석할 만한 거리가 없다라면은 이런 식으로 분석도 하겠지만, 중요한 건 지금 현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슈들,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집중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러한 일들 뭐 옛날에 이랬으니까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보다는 현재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 현재 이 사람들이 뭐 베가스가 어떤 일들을 행동을 하고 있었고 어떠한 일들을 사람들과 이야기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잘못됐고 이런 부분은 잘했다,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현재 차트가 뭐 과거에는 이렇게 움직였지만 지금은 어떤 이유 때문에 앞으로 더 상승할 수가 있을 거고, 지금까지의 상승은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좀 현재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런 류의 글들이 사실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너무 과거에 연연해서 과거에 있었던 상황들이 똑같이 반복되리라는 그런 기대감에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내용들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해봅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이 검증인 오르빈랩스가 제안한 이 제안서 루나클래식 조만간에 어, 업그레이드를 하게 될 텐데, 그것 관련돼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투표를 했죠. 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찬성입니다. 이 업그레이드하고 어, 오르빈 랩스가 이제 루나클래식의 첫 번째 그런 개발팀이 될 거라는 거는 뭐 불보듯 뻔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되고 있고, 루나클래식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삼십일 일 안에 이제 소각이 진행이 될 거니까 그 안에 있을 소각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기대감을 내보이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비슷한 내용들, 의 이야기들이 지금 현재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은 좀 전체 이야기가 하나로 좀 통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어, 카페에다 번역을 해서 올려놨는데, 이거 이제 베가스가 올린 글이에요. 그리고 staking에 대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오라클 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세금 소각 분배 조정을 하자. 현재 세금 소각이 어, 현재 뭐 체인 한 거래 영 점 오 퍼센트로 설정이 돼 있고, 세금 분배는 팔십 퍼센트가 소각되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커뮤니티 풀로 전송되고, 그리고 십 퍼센트는 오라클 풀로 전송되는 팔 일 일 이런 식으로 팔십 대 십 대 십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요거를 현재 뭐 세금 수입의 오십오 퍼센트를 뭐 소각을 하고 커뮤니티 풀로 오 퍼센트 보내고 오라클 풀로 사십 퍼센트를 보냄으로써 어, 좀 더 안정적인 네, 체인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제안을 하는 건데, 네, 내용 짧으니까 같이 한번 볼게요. 어, 그런 이유는 이제 staking을 장려, 사람들이 이제 staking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이제 수익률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질 수 있게 해줘야지 사람들이 staking을 많이 할 텐데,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 이런 오라클 풀을 우리가 조정을 함으로써 어, staking에 대한 매력을 좀 더 매력도를 높일 수가 있겠다라는 제안을 하는 거죠. 어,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위임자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staking에 대한 보상이 높아져서 staking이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오라클, 오라클 풀이 빠르게 고갈되어 현재 두 자리 숫자에 도달하여 체인의 핵심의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을 위협합니다. 오라클 풀을 다시 채워서 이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디플레이션 압력, 루나클래식 소각량이 팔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감소하더라도 여전히 상당한 디플레이션 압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소각세의 백 퍼센트는 여전히 유통공급량 영, 공급량에 영향을 미치고 루나클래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치를 안정화하기에 위해 계속 소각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자금 지원. 어, 커뮤니티 풀은 세수입의 오 퍼센트를 받아서 테라클래식 생태계의 지속적인 개발과 성장을 보장합니다. 결론. 이 제안은 이러한 방식의 소각세를 재분배함으로써 루나클래식 소각의 필요성과 staker가 네트워크에 참여하도록 동기를 부여해야 하는 필요성 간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더욱, 이를 통해서 더욱 강력하고 지속가능한 테라클래식 생태계가 탄생할 것입니다. 네, 이런 제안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뭐 베가스가 처음 제안한 것도 아니고, 어, 이건 그, 네, 뭐 여러 사람들이 이런 오라클 풀에 대한 제안서를 많이 해, 제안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새로운 제안은 아닙니다. 물론 통과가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메이저한 그런 제안은 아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뭐 완전 뭐 잘못된 제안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시기가 베가스가 <laughs> 지금 인기가 너무 없는 상황이잖아요. 베가스에 대해서 사람들이 안 좋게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런 상황에 이런 제안서를 올리니까 밑에 올라오는 댓글들이 어, 어, 네, 따뜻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좀 많이 차가운 반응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싫어하고 있고, 이거를 좀 이 제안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사람들이 먼저 그냥 거부 반응, 거부 반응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는 현재 이 베가스가 이야기한 이 이야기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베가스라는 사람이 더 먼저 이렇게 도마 위에 올라오고 사람들에게 시선을 끌게 되니까 그, 그 안에 있는 그 내용들을 같이 좀 경험하지 못하는, 같이 공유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긴 한데, 아무튼 좀 요런 류의 지금 분위기가 많이 팽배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 어, 이야기를 같이 여러분들이랑 하고 싶었고, 어, 이런 상황일수록 더더욱 현재 상황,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 그리고 바로 이제 짧은 기간 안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일들, 이런 것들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루나클래식 뭐 조만간에 큰 소각이, 테라폼랩스 자산, 테라폼랩스에 잡혀있는 그 자산이 소각이 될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로 인해서 큰 가격 변화가 일어나겠죠. 그리고 그 가격 변화가 일어날 때 어떠한 이슈가, 이슈가 있을까? 사실 오라클 풀을 변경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수익률이나 이걸 조정을 하자라는 것도 이런, 어, 조만간에 있을 그런 세금 소각이나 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될 거고, 루나클래식의 그런 거래량이 늘어나게 될 텐데, 거기에 대한 어떤 대비책으로 지금 베가스도 이야기를 하는 건데, 뭐 그것 때문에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는 말은 못하는 거죠. 아무튼 그런 상황이라는 거, 현재 상황에 우리가 좀 더 집중을 하고, 루나클래식이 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모색을 해야 될 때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좀 비슷한 이야기, 비슷한 어떤 분위기의 이야기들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아직 어, 대단하게 크게 움직여주고 있지는 않는 상황이지만 사람들이 이 기대감에 의해 가지고 루나클래식도 유에스티씨도 거래량이 빠르게 움직이고 막 이렇게 점점 늘어나고 있는 모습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만간에 더 큰 움직임들이 있을 거고, 소각이 이루어졌을 때는 네, 갑자기 또 이제 큰 막대기가 만들어지는 차트가 생기겠죠. 이런 상황에 우리가 지금 처해져 있고, 어, 또 주말 얼마 남지 않은 또 주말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월말을 잘 해가지고 어, 루나클래식이 또 새롭게 또 성공할, 성장할 수 있고 정상화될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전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시간, 더 좋은 소식 여러분들이랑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